미쿠야 많이 더워? 그래도 onion이 뭐야?
이게 사이다고 나머지 몰슈.
Thank you. Onion. Onion seasoning.
음, 맛있어.
<laughs> 괜찮아. 괜찮아. 어우, 목이 다 뜯겨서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. 아, 무슨 뭐 뿌링클 이런 거처럼 이렇게 뿌려 먹는 거야.
음, 맛있어.
의좋은 형제.
아,
<laughs> 사이좋은 형제. 사랑이 넘치는 형제. 미쿠야 많이 더워?
어, 좋다. 어, 야, 어제보다 안 차가워.
어우, 좋다. 어제보다 안 차가워?
안 차가워 이러고 있어 완전.
진짜?
아니, 내가 일부러 앞으로 가려고 수영하는 건데?
<laughs> 야, 너무 차가워서 이거 놀겠어? 이거 방수되나 한번 넣어봐야겠다. 넣어본다. 으, 무서워.
Oh my god.
도물보라를 일으켜. <laughs> 어, 너무 가깝잖아요. 너왜 또 물안경 뺐어? 야! <laughs> 와, 대박! 괜찮아?
우리를 너무 좋아한다.
고모 발가락이랑 악수.
나도 이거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 되겠다.
<laughs>
동영상 보내줘요. 아, 좀 큰 거 알아, 큰 거.
아이고구만.
<laughs> 왕토야.
강토야, 미안해.
고기 좀 더 많이 올리지 그랬어, 여보.
우리가 다 먹어야겠어.
안 돼.
그건 안 돼?
응, 아직 우리도 한 입도 못 먹었어.
아빠 좀 어두운 것 같지 않아, 자기?
불 켜.
어떻게 켜? 고기 좀 어떻게 담아줘봐. 막히잖아.
응.
엄마랑 아빠 안 나오게?
무서워.
아니, 어차피 상관없어. 백신 맞아서.
어차피 어 백신 맞았잖아.
어.
왜, 뭐야?
백신 맞아서 상관없다고. 오 인 이상 아니라고.
꼭 쓰세요. 중간중간. 아, 머리 엉망인데.
어, 손만 나오는데.
아, 그래. <laughs> 안 나오게 해줘.
<laughs> 괜찮아.
음, 누가 뿌릉 소리가 나는.
괜찮아.
야, 잘 먹겠습니다.
그렇구나. 네, 먹으세요.
잘 먹겠습니다.
기름장.
음, 기름장.
음,
넌 기름장파야?
네.
네.
그 밥을 언제 먹으려고 부쳤어요?
에? 어디요?
내일 먹을 건가요?
닦아야 되나, 까만 것까지?
닦아야 될 것 같은데, 왜냐면 타잖아, 지금.
응.
아,
타봐. 타.
이건, 이게 아빠가 한 음식 중에서 제일 맛있는 걸로 올라올 수도.
그래? 하루 치킨 이제 안 해줘도 돼?
네. 다섯 개 해야지. 이십오 세팅인데.
응.
잘 먹었습니다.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.
뱃속에 있어.
뱃속으로. <laughs> 이물깨씨, 이물깨씨, 둘 다.
나? 나?
우리 다 이씨야. 아닌가?
전지씨 맞아요.
맞지? 아, 너 얼, 너 눈에 자국 났어.
엄마도 전지씨예요. 심지어 엄마도 전지씨.
<laughs> 누룽지야?
누룽지다.
누룽지가 사라지고 있습니다. 잘 가.
내 거야? 어, 누구야?
고마워, 고마워, 누굴 거야?
어머나.
어.
어머나. 할머니, 할아버지 거?
아, 그래? 난 또 나 때문에 내 거야 하고 싸우는 줄.
아니, 저는 핸드폰 내 거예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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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셨어요? 아, 착각했네요.
음, 짱 맛있어.
짱 맛있어?
딸기맛 탄산.
어때? 맛있어?
응. 딸기맛 탄산맛.
오케이.
밀키스만 맛있다는데. 응.
뽁뽁이를 좋아하는 흔한 초사.
뭐하냐? 고기 먼저.
화이팅!
내점 마이, 내점 A 마이너스
양교 선수 과연! <laughs> 아, 영 점! 한 번 더! 한 번 더! 과연! 아, 영 점! 지금부터 시작! 영 점!
야!
영 점!
나도 한 번 더 해야지. 그래, 나는 쇼 플레이.
Oh my god, 김치. 야! 몇 점이야?
칠 점, 칠 점.
칠 점! Lucky seven!
어, 건드렸다, 건드렸어, 건드렸어.
안 건드렸거든, 안 건드려.
건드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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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드렸어.
비디오 판독한다, 비디오 판독. 아니야. 야, 안 건드렸어.
아, 건드렸어.
보자!
몇 살 먹게요?
몰라. 삼십 살? 아, 나 안경 쓰고 올래. 너 죽었지?
아니요.
너 이거 다 찍고 했어.
아, 안 건드리네. 아. 떨어져라. 떨어져라! 오케이! 아, 시끄러워.
오케이!
아, 잘하네!
이거 손 풀렸어.
아, 그냥 먹지.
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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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
오케이! 아,
부탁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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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 유예!
아니, 이거 쌀떡 반, 밀떡 반?
축하합니다. 쌀떡도 있어?
쌀떡 남은 있대요.
오케이. 거침없어. 양배추 이 정도면 되나? 어마!
아, 고추장 안 나요?
소스 안 넣는데?
뭐요?
네. 저기, 저기다가 하는 건가요?
네.
오케이. 물 올려. 계량 따위 하지 않아요. 불 좀 켜주시겠어요?
네. 찐마늘을 거침없이 풉니다.
네. 전
큰 수저로 반 스푼 들어갑니다.
이렇게 나무도 같이 우려줍니다.
<laughs> 고춧가루를 탈탈 털어줍니다.
많이 많이!
메밀소바 장국을 넣어줍니다. 쯔유로 대체해도 됩니다. 어머, 올리고당 다 먹었는데?
아니야, 한 방울, 한, 한 숟가락 있어요. 남았어요?
어.
저는, 전 순서 따위 신경 쓰지 않죠.
양배추에서 단맛이 우러나오나요?
그럼요. 많이! 재료를 아낌없이 미련 없이 탈탈탈 신나게 볶아줍니다.
핫도그 세 개만.
어, 딱 세 개인데?
딱 세 개인데? 오, 완벽한데?
야, 자, 치즈 올려, 너 이거 올려 먹어.
조금만 올려.
오, 맛있겠다.
잘 배웠어? 야, 그것도 맛있더라. 누룽지로 하는 거 맛있더라. 버섯 넣고 팽이 넣고. 음, 맛있다. 그거 말고 너 라면 스프 맛있어? 응, 어, 그런 맛이 난다. 감칠맛이.
음, 양배추 잘 나오네.
음, 맛있어. 음, 맛있어. 어? 덥고 힘이 없어.
응?
응, 덥고 힘이 없어, 몸에.
덥고 힘이 없어.
조그만 거 아무거나 가져오래.
아닌가? 사이다는 또 먹어야 되나? 맞지?
어, 사이다 먹어야 돼.
한별아, 사이다 냅두고 골라.
어, 우리 저거 화채 먹어야 돼.
고마워. 맞고 찌르기! 핫, 핫, 핫.
짜스 짜스.
스팸이야.
스팸.
스팸. 어쩐지 이 층에서 계속 삼겹살 냄새 같은 게 나는 거야. 그게 스팸 냄새였구나. 끄덕끄덕해. <laughs> 귀여워. 뭐 하시죠 아침부터? 밀착 인터뷰. 뭐 하시죠 아침부터?
오, 삼성.
양궁. 영점!
아니에요, 그래도 삼점 봤어요.
어, 삼 점이야? 오, 올라갔네. 오. 황토. 황토. 귀여워. 콧구멍 봐. 어우, 순해. 어우, 순딩이. 어우, 순딩이.